메쉬 텐트를 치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오늘 좀 추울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지금 플라이를 안 씌울 생각이거든요. 나중에 비가 잡혀 있기는 한데 많이 올 것 같지는 않아서 플라이를 안 씌울까 생각을 해요. 그러면 밖에 가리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. 다 메쉬니까. 근데 메쉬 안에 메쉬를 또 치면 사생활 보호가 안 되잖아요. 밤에 자다가 코를 팔 수도 있는 일이고. 그래서 오늘은 좀 밤에 추울 것 같기도 하고 해서 티씨, 고동코트 티씨 버전을 설치를 하겠습니다. 오늘 처음 쓰는 거예요. 고동코트 메쉬는 여름에 한 두어 번 이제 사용을 했었는데 요 티씨 버전은 처음 씁니다. 뭐 이너의 재질이 좀 달라진 것 뿐이고 플라이는 동일하고요. 근데 오늘은 플라이를 안 쓰고 안에 것만 사용을 할 거예요. 그러고 보니까 제가 코트를 단독으로 쓰는 일이 잘 없어가지고 거의 플라이는 안 쓰는 편이긴 하거든요. 이게 이너구나.
안녕하세요. 여기는 언제 나가세요? 내일 오후에요. 네, 다음에
고동 코트들은 밑에 침대하고 결합하는 방식이 이 커버를 이렇게 쏙 집어넣는 방식이 아니라 버클로 이렇게 묶는 방식이거든요. 그래서 어 조금 작은 코트를 사용을 하거나 좀 큰 코트를 사용을 해도 어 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아래쪽 부분에 습기가 좀 올라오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도 막고 뭐 바닥에서 냉기도 좀 막아주고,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오늘은 에어매트 안 치고 그냥 요거 들고 왔습니다. 자, 얘 하나 넣고 그 다음에 좀 끈적끈적할 수 있으니까 좀 까실까실한 제가 이불을 여름철에 많이 들고 다니거든요. 요거는 오늘 덮고 잘 건 아니고 밑에 깔려고 들고 왔어요. 짠! 아, 아, 오늘 날씨도 시원하고 구름도 많이 껴 있어 가지고 해가 가끔씩 나기는 하는데 뭐 땡볕도 없고, 그래서 오늘은 타프를 안 치고 요 호박 쉘터만 쳤거든요. 되게 간편해요. 예, 펼치고 pack down만 하고 천장에 살만 꽂으면 끝나니까. 오늘 완전히 이제 캠빌의 캠빌 걸로 지금 세팅을 했잖아요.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이 호박 쉘터가 삼 점 육 미터 조금 넘거든요. 예, 꼭지에서 꼭지 대각의 지름이 삼 점 육 미터가 되는데, 일반적으로 제가 평소 때 썼던 그 돔 쉘터들 하고 그냥 같은 크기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. 뭐 포몰리 거라든지 얘네들 거하고 거의 똑같은데, 얘는 옆으로 이렇게 정말 호박 모양으로 동그랗죠. 완전히 그냥 반구 형태가 아니고 옆으로 약간 툭 튀어나와 있는 반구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공간감은 훨씬 더 커요, 얘가. 그래서 제가 옆에다가 코트 텐트를 한번 붙여봤는데, 어, 일반적인 우리 그 지오대식 형태의 돔 쉘터를 쓰면 이제 얘가 이 위치가 아니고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오거든요. 근데 얘는 지금 바짝 붙여서 쳐도 공간이 충분히 나옵니다. 꽤 괜찮은 것 같아요. 오늘 비가 잠깐 스쳐 지나갈 비라 또 모르겠습니다. 나중에 우두둑 떨어질 수도 있는데 지속적인 비가 아니면 얘가 많이 젖지도 않거든요. 기본적인 생활방수 정도는 티씨 원단이 해주니까. 그래서 플라이는 안 씌웠어요. 예, 일단 시원하기도 하고, 플라이를 씌워버리면 이게 부분 플라이가 아니고 전체를 다 덮어버리는 플라이라 가지고 어, 일단은 좀 칠 때 무겁기도 하고, 두 번째는 어, 좀 덜 예쁘기도 하고 <laughs> 플라이를 씌웠을 때. 메쉬 텐트는 이 메쉬가 보일 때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예, 오늘 요거는 고동 코트는 티씨 버전인데 얘도 뭐 스킨만 풀어놓으면 메쉬 버전하고 크게 상관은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이 메쉬 버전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티씨 버전도 가지고 있잖아요. 두 개를 비교를 하면 굳이 메쉬 버전은 안 사도 됩니다. 어, 메쉬 버전을 써도 한여름에는 진짜 덥거든요. 캠핑 안 나온 게 제일 좋긴 한데, 만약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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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이 캠핑용 에어컨을 가지고 있잖아요. 그러면 메쉬 버전에는 에어컨을 못 써요. 냉기가 다 빠져나가니까. 그래서 차라리 티씨 버전에 문을 완전히 닫고 그 안에다가 이렇게 그 냉기통 있잖아요. 예, 자바라. 그걸 끼워 놓고 쓰는 게 훨씬 더, 더 시원하거든요. 여름을 생각을 하고, 아, 이거 메쉬 버전 시원하겠다. 물론 계곡 같은 데 가면 시원할 수도 있는데, 어, 저는 만약에 이제 둘 다 써보니까 이런 느낌이죠. 티씨랑 풀 메쉬랑 두 개를 놓고 보면 그냥 돈 많으면 두 개 다 사면 되는데 굳이 메쉬 버전은 안 사도 되겠다. 네, 좀 그런 느낌이기는 해요. 뭐 캠빌 측에서는 이런 말을 안 좋아할 수도 있습니다. 어쨌든 둘 다 팔아야 되니까. 근데 가격적인 면에서는 메쉬 버전이 요번에 그 고동 코트 메쉬가 정말 미친 가격에 나왔잖아요. 사만 구천구백 원. 그 가격이면 또 안 살 이유는 없거든요. 그래서 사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어, 올해 엄청나게 이 더웠던 올해 여름을 지나면서 밤에 열대야 뭐 이렇게 엄청났잖아요. 메쉬 버전이 그렇게 큰 의미가 없다. 근데 단 의미는 모기장. 응. 바깥에 선풍기 빵빵하게 틀어놓고 이제 메쉬 버전의 코트 텐트를 쓰면서 그 안에 들어가 가지고 자는 거, 어, 그거는 모기장 개념으로 쓰면 되게 좋다. 소라 코트는 플라이를 따로 팔진 않더라고요. 근데 고동 코트는 티씨든 뭐 메쉬든 간에 플라이를 안 살 수도 있으니까 저처럼 타프 밑에서 쓰든 쉘터 안에서 쓰든 어쨌든 뭔가 비를 막아주는 공, 공간 안에서 사용을 하겠다 하실 때는 저는 메쉬보다는 티씨를 추천드립니다. 고동 티씨 버전 추천드리고, 또 타 브랜드에서도 요새 코트 텐트 엄청 많이 나왔잖아요. 예, 그거를 여러분들 비교하실 때 가격적인 부분 비교를 하시고 여러 가지를 비교할 건데, 일단 원단은 뭐 티씨면 별 차이 없어요. 음, 거의 차이 없고 solid 원단인데 어, 나일론 재질이라든지 아니면 폴리로 돼 있는 거는 안에 결로가 무조건 생기거든요. 어, 여름이든 겨울이든. 그래서 저는 티씨를 무조건 추천합니다. 수면용 텐트를 쓰겠다 하시면, 소라는 조금 비싸니까 플라이를 따로 살 수 없으니까 소라보다는 고동 코트 쓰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체구가 좀 있다 하시면 어, 키가 백팔십오 정도 넘어가면요, 덩치도 좀 있으면 고동 코트가 좀 작다는 느낌이 날 수 있어요. 그러면 소라 코트의 라지 사이즈를 쓰시든 아니면 타 브랜드의 코트 텐트를 쓰시면 좋아요. 근데 저는 키가 딱 백팔십이니까 고동 코트 안에 딱 들어갔을 때 딱 맞는 느낌이거든요. 네. 뭐 넉넉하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딱 맞는 느낌이라서 저는 만족을 하고 쓰는데, 덩치가 좀 있다, 백팔십오 정도 넘어간다 그러면 밑에 코트도 한 이백십사, 이백십 정도 되는 큰 거 쓰셔야 되는 거고, 또 거기에 맞는 코트 텐트를 골라야 되니까, 예, 고동 코트보다는 그때는 좀 다른 거, 자기 체격에 맞게 고르는 게 좋습니다. 제가 항상 강조한 게 뭐예요? 코트를 쓴다, 야전 침대를 쓴다, 내 키보다 이십 센티미터가 더 길어야지 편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마운트리버의 이 그랜드 코트를 쓰고 있는 거예요. 제가 백팔십이니까 이십 센티미터 더 커야지 베개 놓는 자리, 그리고 이런 코트 텐트를 얹었을 때 발끝이 안 닿고 이런 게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 그게 편하다. 키가 백팔십오 넘어간다 그러면 그랜드 코트도 좀 작단 말이에요. 약간 느낌상. 그러면 이백십짜리 코트를 써야 된다. 요게 제가 작년부터 올해까지 코트 텐트를 계속 써보고 코트를 또 계속 쓰고 있으면서 느낀 최종 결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뭐 요거 품질 같은 거 있죠. 저는 캠빌에서 나온 텐트에 대한 품질은요, 따로 리뷰를 할 때 언급을 굳이 많이 안 해요. 뭐 스펙이야 상세 페이지에 다 있는 거고 사이즈야 상세 페이지에 다 있는 건데, 요거에 이제 안에서 자고 났을 때 얼마나 쾌적하냐. 얘는 생활형 텐트가 아니잖아요. 그냥 잠만 자는 전용이거든요. 그러니까 여름철에 얘가 얼만큼 시원한지, 그 다음에 겨울철에 얘가 얼만큼 따뜻한지, 그게 제일 중요하죠. 근데 난방을 할 때는 말 그대로 사이즈가 작을수록 유리해요. 그래서 저는 뭐 따로 온풍기 같은 걸 쓰고 있지 않기 때문에 겨울철에는 코트 밑에, 야전 침대 밑에다가 툴콘을 뚫어놓고 그 툴콘의 열기가 위로 올라오게 만들면 되게 따뜻하거든요. 겨울에도 그렇게 쓰기도 하고, 여름철에는 에어컨 있으면 에어컨 딱 박아가지고 쓰면 엄청 시원합니다. 그 외의 계절에는 메쉬 열어놓고 앞에 탁자 하나 놓고 거기다가 선풍기 강풍으로 틀어놓으면 메쉬 뚫고 막 바람이 들어온단 말이에요. 진짜 시원하죠. 고동 코트가 참 잘 만, 고동 텐트도 잘 만들었는데 고동 코트도 참 잘 만들었어요.